안녕하세요. 블랙스톤 H입니다. 자, 오늘은 동태 거시 경제학의 정말 핵심적인 주제죠. 바로 인플레이션과 실업의 관계에 대해 깊이 파고들어 볼 겁니다. 우리가 보통 생각하기에 실업률이 내려가면 인플레이션이 올라간다, 뭐 이런 식으로 단순하게 알고 있잖아요. 근데 정말 그게 다일까요? 어쩌면 이 둘의 관계는 고정된 게 아니라 시간에 따라서 계속 스텝을 바꾸는, 뭐랄까 한편의 춤과 같은 건 아닐까요? 좋습니다. 오늘 우리가 뭘 할 거냐면요. 먼저 이 역동적인 관계를 어떻게 모형으로 만드는지 그 수학적인 뼈대를 살펴볼 거고요. 그리고 나서는 장기적으로 어디로 수렴하는지 그 균형점을 찾아볼 겁니다. 그리고 진짜 재밌는 부분, 실제 숫자를 넣어서 이 모형이 어떻게 살아 움직이는지 직접 눈으로 확인해 볼 거예요. 마지막엔 핵심만 딱 정리하고 끝내겠습니다. 자, 첫 번째 파트입니다. 먼저 기본 개념부터 확실히 잡고 가죠. 우리가 보려는 건 어느 한순간 딱 찍은 사진이 아니에요. 시간이 흐르면서 인플레이션과 실업률이 어떻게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지 그 살아있는 움직임, 바로 그 동학을 이해하려는 겁니다. 와, 이 복잡한 춤을 경제학자들은 대체 어떻게 모형으로 만드는 거죠? 그냥 말로만 하는 게 아닐 텐데요. 어, 바로 그겁니다. 아주 예리한 질문이에요. 경제학자들의 무기가 바로 수학이죠. 지금 보시는 것 같은 열린 미분 방정식이라는 걸 씁니다. 말이 좀 어려운데 쉽게 말해서 매 순간, 아주 찰나의 순간에 각 변수들이 어느 방향으로 얼마나 변하는지를 묘사하는 거예요. 자, 그럼 이 모형을 움직이는 엔진, 그 심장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딱 세 개의 핵심 방정식이 이 모든 걸 움직이거든요. 하나씩 뜯어보죠. 네, 첫 번째 방정식이 나왔네요. 피알, 이건 뭔가요? 이게 바로 기대 인플레이션입니다. 사람들이 앞으로 인플레이션이 이 정도 될 거라고 예상하는 값이죠. 보시다시피 세금이나 실업률, 그리고 지금 당장의 실제 인플레이션 같은 것들이 사람들의 기대에 영향을 준다는 걸 보여주는 식입니다. 어, D, 디티, 이거 미분이잖아요. 갑자기 머리가 하하하 맞아요. 근데 전혀 어려울 거 없어요. 그냥 인플레이션의 변화 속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식의 의미는 아주 간단합니다. 실제 인플레이션이 사람들이 기대하는 수준이랑 차이가 나면 그 차이를 메우려고 움직인다는 뜻이에요. 기대가 더 높으면 실제 인플레이션이 올라가고 기대가 낮으면 내려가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엔진. 이건 실업률의 변화 속도를 보여줍니다. 실업률은 통화 공급이 늘어나는 속도랑 사람들이 기대하는 인플레이션 사이에 그 차이에 반응해서 움직인다는 걸 나타내죠. 와, 그럼 인플레이션도 계속 변하고 실업률도 계속 변하고 정신이 하나도 없겠는데요?
이게 어디론가 가긴 가는 건가요? 아니면 그냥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건가요? 네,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물론이죠. 결국에는 안정되는 지점으로 수렴하게 됩니다. 경제학에선 이걸 정상 상태, 그러니까 균형이라고 불러요. 모든 움직임이 멈추는 평온한 상태라고 할 수 있죠. 수학적으로는 아주 간단해요. 변화가 멈춘다는 건 변화율이 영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아까 봤던 d by dt도 영, du by dt도 영이 되는 지점을 찾는 겁니다. 바로 거기가 이 경제의 최종 목적지, 즉 장기 균형점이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풀어보면 아주 흥미로운 결론이 나옵니다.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인플레이션은 결국 통화 공급이 늘어나는 속도와 똑같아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실업률은 세금이나 다른 여러 경제 구조적인 요인들이 결정하는 어떤 수준으로 가게 되고요. 와, 이론적으로는 알겠는데 이게 실제로 숫자를 넣으면 어떻게 되는지 너무 궁금한데요. 좋습니다. 바로 그걸 해봐야죠. 이론은 뼈대일 뿐이고 진짜 이야기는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교재에 나온 예제 숫자를 가지고 이 모형의 생명을 불어넣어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가야 할 길은 명확합니다. 딱 네 단계만 거치면 이 경제가 최종 목적지까지 어떤 여정을 거치는지 그 비밀의 지도를 얻을 수 있어요. 첫 단계로 주어진 숫자들을 식에다 쏙쏙 집어넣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생긴 이 차 방정식, 즉 특성 방정식이라는 걸 얻게 돼요. 이제 이 방정식의 근을 구하기만 하면 됩니다. 이 근 안에 모든 정보가 담겨 있어요. 어? 잠깐만요. 이거 근의 공식으로 풀어보니까 루트 안에 마이너스가 나오는데요. 허수 i가 나오잖아요. 경제학에 웬 허수죠? 이거 뭔가 잘못된 거 아니에요? 하하, 잘못된 게 아닙니다. 바로 이겁니다. 이게 바로 오늘 설명의 클라이맥스예요. 경제학에서 허수가 나왔다? 이게 바로 우리가 현실에서 보는 어떤 현상을 수학적으로 기가 막히게 포착했다는 신호입니다. 이 복소수근이 의미하는 건 딱 하나입니다. 진동. 즉, 우리 경제가 균형점을 향해서 얌전히 직선으로 걸어가는 게 아니라는 뜻이에요. 목적지 주변을 뱅글뱅글 돌면서 마치 나선형을 그리면서 다가간다는 거죠. 어때요? 뭔가 떠오르지 않으세요? 바로 경기 순환입니다. 호황과 불황이 반복되는 그 움직임이 바로 이 복소수근 안에 숨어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수학적으로도 완벽하죠. 근이 복소수면 그 해는 반드시 사인과 코사인 함수를 포함하게 되어 있거든요. 사인, 코사인 학교 다닐 때 많이 봤죠? 바로 파도나 원운동 같은 주기적인 움직임을 묘사하는 함수잖아요. 수학이 경제 현상을 정말 아름답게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모든 수학적인 이야기를 그림 하나로 딱 보여드리면 바로 이겁니다. 보세요. 경제가 저기 중심에 있는 균형점을 향해서 가는데 그냥 쏙 들어가는 게 아니라 빙글빙글 돌면서 들어가죠? 이게 바로 인플레이션과 실업이 함께 추는 역동적인 춤의 궤적인 겁니다. 정말 멋지지 않나요? 와, 진짜 나선형으로 움직인다니 정말 인상적이네요.
그럼 오늘 배운 내용들 한번 정리해 볼까요? 좋습니다. 오늘 내용의 핵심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째, 인플레이션과 실업의 관계는 고정된 게 아니라 계속 움직이는 동적인 관계다. 둘째, 그 움직임은 직선이 아니라 주기적인 순환을 그리는데 이걸 복소수라는 수학적 도구가 기가 막히게 설명해준다. 바로 경기순환의 비밀이죠. 자, 그럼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를 던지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는 오늘 경제가 어떤 궤적을 그리는지 봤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정책을 만드는 사람이라면 어떨까요? 예를 들어 세금을 바꾸는 정책 하나가 저 경제의 최종 목적지는 물론이고 저 나선형 춤의 모양 자체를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블랙스톤 H였습니다. 감사합니다.